음, 오늘은 무슨 게임 하지? 아니, 왜 이렇게 건조한 거야? 뭐야? 왜 이래? 시리야, 확대해줘.
알겠습니다.
귀찮으니까 그냥 틀어놔. 그래, 좋아.
아니, 드라이맨 저 녀석이 또! 내가 나서야겠군. 워터 엔진!
귀찮으니까 그냥 틀어놔. 그래, 좋아. 틀어. 틀으란 말이야.
드라이맨! 촉촉해져라! 물을 낭비하면 안 됩니다.
네.
양치질을 할 때 컵에 물을 받아 사용하면 사 점 팔 리터의 물이 절약됩니다.
더 노력해야겠군. 펑펑 펑펑 계속 계속 틀어라.
워터 스매시! 물을 낭비하면 음, 안 돼요. 세수를 하거나 손에 비누칠을 할 때 물을 잠시 꺼주세요. 그럼 육 리터의 물이 절약됩니다.
어떻게 알고 쫓아오는 거야?
드라이맨 이 자식! 뭐야? 드디어 잡았다. 가자! 전략의 방으로! 빨래는 모아서 한 번에 빨면 삼십 퍼센트의 물이 절약됩니다.
잘 몰랐어요.
잘 몰랐어요. 앞으로 물 아껴 쓸게요.
앞으로는 물 아껴 쓸게요.
하루에 십 퍼센트의 물만 절약해도 일 년이면 댐이 네 개나 생길 수 있어요.
여러분도 함께해요.
여러분도 함께해요. 음, 좋아, 좋아. 야, 물 좀 떠와라. 네. 어, 역시 지구 물맛이 최고야.